안녕하세요. 골라먹자입니다. 오늘 저녁 뭐 먹을까 고민되시죠? 매콤하고 쫄깃한 쭈꾸미 볶음 어떠세요? 손질부터 볶는 순서까지 실패 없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콩나물과 김가루 넣고 볶음밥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물 쭈꾸미 한 팩 800g 준비했습니다. 손질 전에 깨끗한 물에 한번 헹구어 주세요. 머리에 손을 넣고 뒤집어주고 내장을 제거합니다. 눈을 제거해 줍니다. 다리 중앙에 있는 입을 제거해 주세요. 손으로 비벼주면서 이물질을 제거해 주세요. 소금 1큰술과 밀가루 2큰술을 넣고 바락바락 문질러서 점액질과 빨판의 이물질을 제거해 주세요. 큰 쭈꾸미는 빨판을 한 번 더 손질해 주세요. 밀가루를 넣어서 주물러주면 점액질이 제거되어 비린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주세요. 쭈꾸미는 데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끓는 물에 쭈꾸미를 넣어주고 비린맛을 잡아주는 소주나 미림 2큰술을 넣어주세요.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몸통이 오그라들고 색이 변하면 즉시 건져서 찬물에 한번 헹구어 물기를 빼줍니다. 손질해 놓은 쭈꾸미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체력이 떨어질 때 드시면 좋습니다. 야채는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홍고추 어슷 썰어주고 청양고추도 어슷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주세요. 색감을 살리고 단맛을 더해주는 당근도 조금 썰어주세요. 깻잎도 채 썰어주세요. 감칠맛을 올려주고 비린맛을 잡아줄 대파는 어슷 썰어주세요. 양념장은 고춧가루 3큰술, 간장 3큰술, 굴소스 1큰술, 맛술 2큰술, 설탕, 고추장, 마늘, 생강청 3분의 1큰술, 후추 톡톡톡 넣고 물엿 1큰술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고 잠시 숙성시켜줍니다. 예열된 팬에 식용유 1큰술, 마늘 1큰술, 양파, 당근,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채소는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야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 야채가 살짝 익으면 쭈꾸미를 넣어주세요. 강불에서 야채와 골고루 섞이게 볶아주세요. 데쳐준 쭈꾸미는 빠르게 볶아서 탱글한 식감을 살려주세요. 고추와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데쳐주었던 쭈꾸미는 양념을 넣고 빠르게 볶아줘야 질기지 않고 탱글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매콤하고 쫄깃한 식감의 쭈꾸미 볶음. 술안주로도 좋고 저녁 한 끼 반찬으로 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추 톡톡톡 넣어주세요. 쭈꾸미 비린내를 잡아주고 풍미는 살려줍니다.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은 그릇으로 옮겨 담아주세요. 맛있는 소리 들리시죠? 매콤하고 탱글탱글한 쭈꾸미 볶음 완성됩니다. 아삭한 콩나물과 향을 살려주는 깻잎을 곁들여 드시면 더욱더 맛있습니다. 쭈꾸미 볶음 남은 걸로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밥 한 공기 올려주고 콩나물, 깻잎, 송송 썰은 묵은지, 김가루 뿌려주고 들기름을 넉넉히 뿌려주세요. 밥이 뭉치지 않게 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아삭한 식감의 콩나물과 향긋한 깻잎, 볶음밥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칼칼한 김치, 고소한 김가루의 조화, 거기에 들기름을 넣어서 볶아주면 정말 맛있는 볶음밥이 됩니다. 식당에서 사 먹는 볶음밥보다 10배는 더 맛있습니다. 촥 펼쳐서 누룽지도 만들어주고 맛있는 소리 들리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